기도는 어떻게 해야하나요? 궁금하세요? 마가복음 6장 5절에서 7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에 대해 설명하십니다. When you are praying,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don't use meaningless repetition as the Gentiles do. 이방인처럼 의미 없는 말을 되풀이하는 중언부언하지 마세요. They think that God will hear them because of their many words and long prayers. 이렇게 중언부언하는 자들은 그들이 많은 말들과 긴 기도를 해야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When you pray, go to your room and close the door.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으세요. Pray privately to your Father who is with you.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모든 기도의 내용들을 기도로 고백하세요. Your Father sees what you do in private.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은밀한 기도를 보고 듣고 계십니다. He will reward you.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